한국 근현대사에 뚜렷한 족적을 남긴 그의 이름, 안중근. 그를 알고 계십니까? 안중근. 그가 형장의 이슬이 되어 사라진 지 107년이 지난 지금 잊지 말아야 할 우리의 역사, 그 발자취를 따라가 보았다. 1879년 9월 2일에 황해주 해주 광석동에서 태어난 안중근 의사. 도마 안중근이라고 불리는 그는 가슴과 배에 북두칠성 모양의 점이 있다고 하여 할아버지 안인수와 아버지 안태훈이 아명을 응칠이라 지었다. 안응칠은 할아버지에게 학문을 배우는 한편 틈이 나는 대로 마을의 아이들과 함께 청계동의 수려한 산세를 무대로 전쟁놀이를 즐기며 호연지기를 길렀다고 한다. 또한 집에서 고용한 포수들을 따라 사냥과 활쏘기, 말타기 등을 배워 15세, 16세 무렵에는 발군의 명사수로 이름을 날렸다고 한다. 아버지 안태훈이 아들 응칠이 학문을 소홀히 한다고 걱정하자 안응칠은 당당하게 소견을 밝혔다. 나라에서 문을 숭상하고 무를 업신여겨 나라가 문약해졌습니다. 저는 학문으로 이름을 남기기보다 장부다운 기재로 역사에 남기를 바랍니다. 안태훈은 이런 아들의 기백을 장하게 여겼다. 1894년 16세의 안중근은 김아려와 혼례를 올리고 성년이 되어 본명인 안중근으로 부르게 되었다. 이때 전국에 동학농민 전쟁이 일어났다. 안중근이 살던 청계동 일대는 동학군의 위협을 받기 이르고 안태훈은 이에 맞서 의려를 일으켰다. 안중근은 의려의 선봉이 되어 뛰어난 기계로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다. 1905년 안중근 의사는 옌타이와 청다오, 상하이를 거쳐 항일운동의 터전을 마련하고자 해외 시찰을 다녀왔다. 2년 뒤인 1907년 의병활동을 위해 고향을 떠나 서울, 부산, 상진을 거쳐 블라디보스토크에 도착한 후 연해주로 이동해 의병활동을 시작하였다. 1909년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하고 러시아 헌병에게 체포되어 이후 뤼순으로 후송되고 1910년 3월 26일 생을 마감하였다. 해외 시찰부터 의거 순국까지 있었던 일들 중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몇 가지 사건들을 뽑아 자세히 다뤄보았다. 안중근 의사는 대한의군 참모중장의 직책으로 300여 명의 병력을 맡아 이범용과 최재형이 연합한 국내 진공작전에 참여한다. 침공 초기 안중근 부대는 적군을 패퇴시키고 다수의 일본군을 사로잡는 성과를 거두기도 하였다.
안중근 의사는 만국 공법과 인도주의에 따라 포로로 잡은 일본군을 석방한다. 그러나 풀려난 포로들에게 자신들의 위치가 노출되는 바람에 일본군에게 추격을 당하게 되고 결국 패퇴하여 한 달여의 사투 끝에 연해주로 귀환하였다. 이듬해 2월 엔치야 부근 카리마을에서 동지들과 함께 단지 동맹을 맺는다. 안중근을 비롯한 12명의 동지들은 태극기를 펼쳐놓고 각자의 왼손 무명지 첫 관절을 잘라 그 피로 대한 독립이라 쓰고 국권 회복과 동양 평화 유지를 위해 헌신할 것을 맹세하였다. 일본의 한국 침략의 야욕이 누그러들던 1900년대 초 일본의 감시와 탄압을 피해 수많은 항일 지사들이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로 몰려들었다. 안중근 역시 연해주에서 활동하고 있었다. 안중근은 신문을 통해 이토 히로부미의 하얼빈 방문을 접했다. 안중근은 오랫동안 바래왔던 일을 실행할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했고 1909년 10월 21일 그는 하얼빈으로 향하는 열차에 몸을 실었다. 우덕순과 유동하가 그의 하얼빈행에 함께했다. 다른 열차도 하얼빈을 향해 달리고 있었다. 그 열차에는 조선에게 을사늑약을 강요하고 고종을 강제 퇴위시킨 이토 히로부미가 탑승해 있었다. 그는 이번에 러시아와 담판을 지어 만주 지배권을 확보하려 했다. 이로써 이른의 노정객 이토 히로부미는 대륙 침략에 있어 교두보를 마련할 수 있다고 믿고 있었다. 이에 안중근은 안응칠 역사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늙은 도적이라고 표현했다. 의거에 사용할 총은 대동공보사의 동지들이 마련해줬다. 거사에 사용될 총은 브라운 권총이었다. 이 브라운 권총의 작은 크기 때문에 안중근 의사가 준비했던 덤덤탄의 위력은 볼 수 없었다. 덤덤탄이란 실탄의 홈을 길게 파서 탄이 더 쉽게 파열되게 만들어 치명상을 입히는 탄이다. 안중근 의사는 일본 검찰에게 금이 그어진 탄을 샀다라고 진술했지만 거사의 성공을 높이기 위해 그의 손칼로 직접 덤덤탄을 만들었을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거사 장면을 촬영한 영상이 있는데 일본인이 이 영상을 구입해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에게 총을 쏘는 장면만 편집이 되었다. 이 영상이 바로 그 편집된 영상이다. 우리는 이 영상을 보고 편집된 부분을 재현해보았다. 안중근은 대한의 독립과 동양 평화를 앞당길 수 있는 방법이 침략의 원흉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하는 것이라고 굳게 믿었다. 그래서 그의 총구는 이토 히로부미를 향했다. 안중근의 총알은 명중했고 총을 맞은 이토 히로부미는 30분 만에 절명했다.
안중근은 총을 쏜 후 러시아어로 외쳤다. 코레아 우라, 대한민국 만세라는 뜻이었다. 사건은 복잡했다. 한국인 청년이 중국 땅에서 일본인을 사살하고 러시아 헌병에게 체포된 국제적인 사건이었다. 더구나 피살자는 일본의 추밀원 의장 이토 히로부미였다. 안중근의 거사는 전 세계로 전해졌고 안중근의 의거는 일제 침략에 맞서는 거대한 독립전쟁 중 하나였다. 일제가 촬영한 두 장의 사진은 같은 장소, 같은 복장으로 찍은 안중근의 사진이다. 한 장은 포승줄에 묶인 채 서 있는 자세로, 또 다른 한 장은 흐트러진 포승줄을 한 채 무릎을 꿇고 찍었다. 이 사진은 어떠한 상황에서 촬영되었을까? 곧게 세운 채로 촬영한 다음 억지로 무릎을 꿇렸던 것이다. 사진 속 안중근 의사의 당황한 듯한 표정이 이를 말해주고 있다. 일제는 이 사진을 어디에 이용하려 했을까? 또 한 장의 안중근 사진이 의거 100년 만인 2009년 처음 세상에 공개됐다. 부자연스럽게 높이 든 왼손, 초췌한 얼굴. 지금까지 우리가 보았던 사진 속 안중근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이미지이다. 손가락 잘린 왼손을 억지로 강조한 일제의 속셈은 무엇이었을까? 안중근 의사의 사진들 속에는 도대체 어떤 비밀이 담겨 있을까? 왼손을 높이 들게 하여 단지를 강조한 것도 안중근을 폄하하려는 일제의 의도였다. 이후 안중근 의사는 재판장에서 사형을 언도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두려움도 비치지 않은 얼굴로 이토 히로부미의 죄목 15가지를 말했다. 1. 명성황후를 시해한 죄. 2. 고종 황제를 강제로 폐위한 죄. 3. 5조약과 7조약을 강제로 맺게 한 죄. 4. 무고한 한국인들을 학살한 죄. 5. 대한제국의 정권을 빼앗은 죄. 6. 철도, 광산, 산림 등을 강제로 빼앗은 죄. 7. 제1은행권 지폐를 강제로 사용하게 한 죄. 8. 대한제국의 군대를 해산시킨 죄. 9. 한국인들의 교육을 방해한 죄. 10. 한국 유학생들의 유학을 방해한 죄. 11. 국어, 역사책 등 교과서를 모조리 불태워버린 죄. 12. 한국인이 일본인들의 보호를 받고 있다고 세계에 거짓말을 퍼뜨린 죄. 13. 한국과 일본 사이에 경쟁이 쉬지 않고 싸움이 일어나는데 태평한 것처럼 천황에게 거짓 보고를 올린 죄. 14. 동양의 평화를 깨트린 죄. 15. 현 일본 천황의 아버지 태황제인 고메이 천황을 죽인 죄. 이 일은 전 세계로 뻗어갔고 안중근 의사의 사상은 대한제국의 국민들에게 저항의 불씨를 심어주었다.
안중근 의사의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는 아들의 사형 선고 소식을 접하고 손수 지은 수의와 함께 편지를 보냈다.
장한 아들 보아라. 네가 만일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은 것을 불효라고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네가 항소를 한다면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것이다. 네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땀만 먹지 말고 죽으라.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걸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바로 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아마도 이 편지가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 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재회하기를 기대치 않으니 다음 세상에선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너라.
안중근 의사는 어머니의 뜻에 따라 항소하지 않았고 사형 집행 직전까지 옥중에서 동양평화론을 계속해서 집필했다. 의거를 일으킨 진정한 이유를 후손들에게 남기기 위함이었다. 1910년 3월 26일 안중근 의사는 31살의 나이로 형장의 이슬이 되었다. 순국하는 날까지 조국의 독립만 생각했던 그 안중근. 우리는 조국 독립을 위한 그의 희생정신을 기억해야 할 것이다.